짝짝짝짝짝짝짝 자축을 좀 해야 됩니다. 이거는 무려 제가 이거를 육 년간 할 줄은 사실 생각조차 하지 않았고, 어느 날 유튜브에서 알림이 아, 육 년 동안 너 유튜브 했다라는 알람을 딱 받게 된 순간 뭔가 좀 뭐라 그럴까 만감이 막 교차하게 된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런 얘기 많이 하게 되는데 궁금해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유튜브 어떻게 하게 됐냐 뭐 이런 얘기들, 처음에는 배우 활동만 하는 거죠.
와.
계속해서 배우 활동만 하다가 열심히 어떻게 이제 잘 해서 정말 감사하게도 한 일 년 반치 스케줄이 다 잡혀 있었어요. 그때 작품 스케줄이.
오.
그런데 영화 오디션을 딱 보고 나서 어, 그 영화가 엎어집니다. 그 영화가 합격이 딱 됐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이제 계약서는 쓰지 않고 구두로 이제 합격 통보를 받아서 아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라고 했었던 그 작품들에게 제가 다 이제 고사를 한 거예요. 영화를 하고 싶어서. 근데 영화가 엎어졌네? 그럼 이제 <laughs> 일 년 반 스케줄이 다 날라갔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저런 행사장도 다니고 막 어디 저기 어디 섬으로도 가고 막 이랬어요, <laughs> 진짜. 근데 그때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그 학원 한 군데를 소개를 해줘가지고 티칭을 해볼 생각이 없냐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티칭도 별로 생각도 없었어. 티칭도 별로 생각도 없었다가 어떻게 하다가 갔어. 그렇게 해서 이제 만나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되게 유익한 거예요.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학원도 가기도 하고 여러 군데 학원을 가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경력을 또 쌓아 나가기 시작을 했죠. 그렇게 이제 강사로서의 활동이 조금 제가 이제 길어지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되다가 어느 날 이제 코로나라는 사건이 터지게 되죠. 제가 학원에서 이제 좋게 얘기하면 이제 정리해고를 당하게 된 거죠. 왜냐면 지금도 조명기나 뭐 이런 화장을 하지 않고 조명기 쓰지 않고 이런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으면 이제 그 어느 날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당연히 이제 아이스크림을 사서 어, 결제를 하고 나가는 시스템이죠. 근데 어떤 한 사람이 거기서 결제를 하지 않고 그냥 나갔습니다. 근데 세상에 그 주인 아저씨가 법적 제재를 가하지 않아요. 그래서 소문이 나기 시작해요. 야, 저기 가게는 아이스크림 결제하지 않고 그냥 가져가도 괜찮대. 그럼 이제 거기에서 아이스크림을 가져간 어떤 한 아이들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이들한테 어른들이 그걸 가르치지 않은 상태에서 야, 이거는 그냥 가져가도 사람들이 잡지 않는데 넌 왜 결제해? 왜 그런 바보 같은 행동을 해? 왜 그렇게 융통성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굉장히 다분히 저희가 지양하고 있는 세상적인 시야인지라 공평과 정의에서는 다분히 좀 거리가 있는 것 같아서 어, 그 아이스크림 가게에선 당연히 결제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이제 좀 있으면 아들이 태어나는데 제 아들한테도 분명히 그렇게 가르쳐 줄 것 같습니다. 저기 가서 결제하지 않아도 어, 넌 잡혀가지 않아. 그러니까 저기 있는 거 가져가도 되고, 여기서 하지 말라고 해도 해도 했는데 합격을 했어. 그럼 괜찮아. 원래 세상은 그런 거야. 저는 전 절대로 그렇게 가르칠 생각이 없고, 그래서 저희 학생들한테 어, 코로나가 막 이렇게 한참 막 유명을 했던 막 이천이십 년 때 입시에서부터 지금까지도 단 한 번도 조명기를 쓰거나 화장을 해본 적이 없어요.
와주시는 분들도 이 점은 참고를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아주 뭐 그때 지금은 좀 많이 그렇지만 그때 아주 용맹하게 막 그 이거 왜 이건 잘못된 거다라고 하는 얘기들을 막 했죠. 학생들이 저를 굉장히 좋아해 주는 친구들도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걸 더 지켜주고 싶었었던 그런 게 있었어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왜 시작하게 하게 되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되는데 그 영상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학원에서 쫓겨나게 됐죠. 말 안 듣는 가-, 강사를 누가 쓰고 싶어 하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쫓겨나게 됐는데 그러면서 유튜브가 시작이 됐어요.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된 거죠. 마치
준비한 거 빨리 하세요.
<laughs> 어, 겁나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laughs> 그때 당시에는 에스파처럼 광야를 걸었다고 내가 <laughs> 에스파보다 더 걸었어 광야를.
어, 왜 안 해요?
<laughs> 순식간에 이제 제가 그때 배우 활동을 하던 것들을 거의 다 정리하다시피 하고 시작한 교, 이런 강사 생활이었어가지고 적지 않게 데미지가 좀 있었죠. 왜냐면 그런 경험들을 굳이 십 대 후반 아이들이나 이십 대 중반, 끼케야 이십 대 후반 이제 뭐 이런 친구들이 그런 것들을 미리 경험을 해서 거기에서 그렇게 합격하는 방법, 그렇게 해도 어, 절대 좋을 게 없다라고 하는 생각이 그때 당시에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거기에는 별로 변함이 없어서 그런 것들을 막 얘기를 하다가 이제 학원에서 쫓겨났죠. 그리고 지금도 나는 약간 좀 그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게, 제가 수업을 보통 한 세 시간 정도 시간을 학원에서 부여를 받고 한 열 시, 뭐 아홉 시 반 이렇게 끝나는 시간에 딱 끝내지 않고 더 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삼십 분이 오버가 되고 한 시간이 오버가 되고, 그렇다고 제가 페이를 더 받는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별로 탐탁치 않아 하셨습니다, 당시 학원에서는. 근데 저는 제 생각에서는 제가 목표로 한 것들이 시간, 세 시간을 채운다 이게 아니라 제가 알려주고 싶은 거를 이 사람이 이해할 수 있게 돕는 게 제 역할이라는 생각을 해서, 학교를 가는 이유도 학교를 가는 거는 무언가를 배우러 간다라고 하는 것도 물론 있지만 학교는 질문하는 방법을 배우러 간다라고 하는 얘기를 또 어떤 신부님이자 이런 분이 하셨던 적이 있거든요. 이름은 생각이 안 나요. 그냥 그 얘기가 너무 좋았어요. 그렇게 해서 유튜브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참 감사한 일이 진짜 많아요. 지금 저희 채널이 이제 거의 한 조금 있으면 한 팔천여 분 가까이 보게 될 것 같은데, 처음에는 구독자가 한 명이었습니다. 구독자 한 명이었는데 <laughs> 저기 지금 저희 십구유가 <laughs> 첫 번째 구독자이기도 하고, 이제 그때 당시 저희가 결혼을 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저하고 이제 교제를 하는 제 여자친구가 첫 번째 여자, 어, 첫 번째 구독자였죠.
저요.
첫 번째 여자친구. <laughs> 어, 아, 네. 저, 첫 번째, 미안합니다. 어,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이때 동안 이 유튜브를 육 년 동안 어떻게 할 수 있었는가를 잘 생각을 해보면은 그런 게 있었어요. 물론 이제 그때도 영상은 짧지가 않습니다. 보시면은 <laughs> 아시겠지만 연기적으로나 노래적으로나 하고 싶은 얘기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얘기를 나눠주고 싶은 게 너무 많았고, 왜냐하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고, 뭐 조금 해봤자 이제 배우 활동 조금 한 친구들이나 아니면 이제 막 대학교 준비하는 이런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밖에 무대에서 활동을 하거나 촬영하거나 이랬던 경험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 알려드리기에는 어, 이거를 삼 분, 오 분 이렇게 영상으로 자르기에는 제가 능력이 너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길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영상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영상이 육백여 개 정도가 만들어진 것 같은데 거의 매번 만들기 전에 기도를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제 힘이 아니라 뭔가 이 기도의 힘을 좀 빌어가지고 운동하면서도 그렇고 길을 걸으면서도 그렇고 샤워하면서도 그렇고 연기에 대해서나 노래에 대해서는 내가 어떤 컨텐츠나 어떤 방향성을 제시해야 좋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다 보니까 저한테도 도움이 진짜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육백 번의 이야기를 다 들어야 되는 저 앞에 계신 저분도 있었죠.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영상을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아니, 좀 있으면 제가 이제 아들이 태어나가지고 이제 준비를 좀 해야 돼서 <laughs> 진짜 놀라운 걸 발견을 했는데, 이제 남성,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의 그 차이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남자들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미안해요, 남자분들. 내가 남자라서 내 마음대로 얘기할 거예요. 내가 만약 여자면 이런, 이런 얘기 함부로 못해. 남자들은 단순합니다. 그리고 여성분들도 이 얘기를 잘 들으셔야죠. 십 대 후반, 십 대 중반, 이십 대 중반, 이십 대 초반, 삼십 대 초반, 삼십 대 중반, 삼십 대 후반 다 똑같습니다. 남자들은 그냥 여자들이 옆에서 우쭈쭈 우쭈쭈 해주잖아요. 어이구 어이구 잘했다 잘했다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러면 그 남자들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본인이 하고 싶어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옆에서 이렇게 오구 자 그랬어 그랬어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신나서 합니다. 진짜 목숨 걸고 해요, 남자들은. 제가 처음에 영상 하나 딱 만들 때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 지금은 보통 저희가 한 이십 분 정도 영상이 나오는데, 그러면 편-, 편집이 거의 없어요. 한 이십이 분 정도 찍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그때 당시에는 영상 하나 찍고 자막을 조금 집어넣는데 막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이렇게 걸렸거든요. 그렇게 해서 영상 하나 딱 올린 다음에 여자친구였었던 그 제 당시 ex 전 여친에게 물어보는 거죠. 이거 어때?
<gasps> 이거를 했어? 오, 대단하다.
내가 저게 가스라이팅을 당해가지고 저, 저 때문에 우쭈쭈 우쭈쭈 때문에
<laughs> 이거를 어떻게 했어?
영상을 육백 개를 만드는데, 만들고 나서 이거 썸네일 어때? 이거 내용 어때? 이거, 이거 어때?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 어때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도 물론 있죠. 근데 남자들 알잖아요. 지금 딱 들으면서 무릎 친다고 맞아 맞아 하다가 쑥스러워서 말은 못하는 거지만, 인정받고 싶었었던 거예요, 내가. 거기다가 이제 더군다나 내가 사랑하는 여자친구한테 인정을 받고 싶었었던 거지. 그렇게 해서 이제 우쭈쭈 우쭈쭈 하다 보니까 <laughs> 이게 여기까지 또 만들어낼 수 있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가끔 그런 연애 상담할 때 뭐 그런 얘기들도 해주거든요. 여성분, 여성, 여자 아이 친구들이 이제 허, 우리 오빠 때문에 지금 요즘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왜 힘드냐. 그러면 보통 이제 여자들은 마음에 공감해주길 원하고 막 어우, 너무 힘들었겠다 막 그런 얘기를 듣고 싶어 하는데, 남자들이 네가 거기서 뭐가 어쩌고 막 이렇게 컨설팅이 들어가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걸 느꼈어요. 근데 반대로 이제 우리 오빠가 한 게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 <laughs> 우리 오빠가 한 게 영상이 너무 허접해. 너무 허접하고 막 좀 그래. 그래도 그 영상을 보고 나서 어떻게?
<gasps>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대단하다.
여러분, 우리 여, 여자 학우분들 남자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자, 굉장히 단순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어때? 그러면 그 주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헉, 이거 했어? 이라고 다시 한번 되물어주고 놀라워해 줍니다. 그 다음에 숫자 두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다 같이 오구오구 <laughs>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오, 그, 오구.
그러면 남자들은 아, 그냥 우리 오빠가 운동도 좀 했으면 좋겠고 책도 읽었으면 좋겠고 막 이렇잖아요. 근데 어느 날 오빠가 어제 나 팔굽혀펴기 한 열 개 정도 해봤는데 좀 힘들더라.
<gasps> 미쳤나 봐. 오, 열 개를 했어? 뭐 한 개도 아니고?
저러면 천 개 합니다. 저렇게 얘기해 주잖아요. 그럼 천 개 해요. 제가 처음에 핸드폰 카메라로 이렇게 찍다가 점점 더 욕심이 생기고 막 신나가지고 좋은 퀄리티로 막 만들고 싶고 이래가지고 이제 카메라 가지고 찍고 마이크 막 사고 막 이랬었거든요. 아, 그렇게 해서 영상을 <laughs> 많이 만들게 됐는데 이 힘은 굉장히 놀랍죠. 우리는 어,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는 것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제 아내가 이제 이제 아내죠. 제 아내가 <laughs> 그렇게 이, 막 이해해주고 칭찬해주고 이러면 우쭈쭈 해주는 거 당연히 알죠. 근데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뭐 아직 그런 그, 그 나이 때 아직 많이들 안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근데 보통 제일 인정받고 싶어 하는 게 부모님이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이제 부모님들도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저희 영상을 참 감사드리고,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이 꽤나 많을 수도 있는데 어, 자녀들이 이제 하는 거에 있어서 뭔가 정말 아, 연습 이렇게 한 시간 하는 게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제가 저래서 대학 붙을까 싶을 수도 있는데 한 시간이나 있냐, 우리 아들 우리 딸 대단하다 이렇게 하면서 칭찬해 주시고 독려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머니 아버지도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고 너무 힘드시겠지만은 자녀들은 이제 생전 처음 자기 인생 걸고 시간 걸고 투자하는 거에서 듣도 보도 못한 비교 막 당하고요, 밖에서. 그리고 자기 혼자 누가 비교하지 않아도 막 안으로 막 별 일이 막 전쟁 같은 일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아마 집에서는 좀 쉬고 싶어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아버지들이 그렇게 좀 칭찬해 주시고 좀 그렇게 가까이 해주시면은 많은 응원이 되는 것 같아요. 합격했었던 학생들의 학생들의 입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거는 아, 뭐 제 경험상 예, 부모님들의 힘이 지대하게 큽니다. 근데 부모님들이 물질적으로 지원해 주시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마음적으로 내가 너를 믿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 아이들은 많이 여유를 느끼는 것 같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신뢰하게 되고, 그 부모님들에 대해서 정말 나도 정말 잘, 내가 잘해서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다 이런 마음들이 긍정적인 작용으로 많이 가는 경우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제가 연기하겠다라고 했을 때 부모님이 반대하신 적 한 번도 없어요. 어머니는 제가 공연을 잠깐 쉴 때 너 왜 노니라고 이야기하실 정도로 <laughs> 이제 뭐 네 공연 안 하나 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부산 분이어가지고 그렇게 살짝 궁금해 하시면서 오히려 응원해 주시고 이런 경우들이 많았어가지고. 십구 년은 어때요?
저도 많이 응원 받았어요.
예.
많이 싸우긴 했지만 엄마랑.
응원을 받는 게 정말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그렇게 응원을 받으면서 영상을 만들고 제가 장난스럽게 얘기하긴 했지만은 그렇게 해서 만들 수 있었던데 있었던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만나면서 이제 상담을 하는 친구들이나 가끔 이제 댓글이 좀 달리면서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분들을 마주하게 되면, 아, 저도 정말로 그렇거든요. 불특정 다수 앞에 노출이 된다는 거에 있어서 꽤나 많은 떨림을 가지고 있고 뭐 그런 걸 가지고 있지만, 그렇게 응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를 아, 밖에 보게 되면 진짜로 저도 많이 힘이 돼요. 그래서 어, 댓글 써주셨으면 좋겠고, 그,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힘이 되는 경우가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감사는 그렇고요. 이제 그거는 이제 너무나 당연한 거고, 사실 이제 얼마 전에 아내하고 저하고 음, 아, 이거 진짜로 의미 있다라고 생각을 딱 했었던 게 아무래도 사람을 만나는 거였거든요. 저희가 이제 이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됐었는데, 물론 다 함께 하면서 느껴지는 것들 막 티격태격 하기도 하고 막 그런 일들이 참 많았어요. 그러면서 얻게 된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어, 진짜 나이가 많아서 힘들어하는 사람, 뭐 비교를 당해서 힘들어했던 사람, 뭐 정말 정신적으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신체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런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았는데, 그렇게 한 육 년여 시간을 함께 하면서 대학교도 가고 이제 그 대학교를 졸업한 친구들이 데뷔도 하고 막 이런 시간들을 많이 겪고, 저희 결혼식에도 그 친구들이 오고 이런 걸 보니까 참 감개무량하고, 그리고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나누면서 그 친구들이 거기에 함께 하는 것들을 경험을 했을 때, 아, 유튜브 하기 진짜 잘했다, 이렇게 사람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거기에 가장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원체 카메라 앞에 서는 거 좋아하고요, 무대 위에 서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있어서 처음에는 즐거움이 있었는데, 진짜 가치, 진짜 중요하게 너무나 감사하게 될 것들은 제 눈 앞에 있는 이 사람과 이야기할 수 있고 이 사람과 같이 마음을 어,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어, 그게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 친구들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마음이 이거 뭐 어떻게 말로 잘 표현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너무 고마운 생각밖에 들지 않아요. 어떻게 믿고 왔을까? 여기 그냥 카메라 영상으로만 보고 있는 저를 그냥 보고 그냥 와가지고 얘기하고 같이 할래? 이렇게 너 할게요. 그럼 내가, 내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laughs> 갑자기 뭐 어, 여기 봉고차에 타봐 뭐 이렇게 어떻게 알아? <laughs> 근데 그 이거를 그렇게 믿어주시고 이렇게 해준다는 거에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믿어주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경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사람들에게 믿어준 것 그 이상만큼의 뭔가를 주고 싶어하는 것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참 감사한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하길 잘했다. 육 년이 되니까 이제 이런저런 생각들이 막 들면서 어떻게 근데 이런 채널을 팔천 명이나 되는, 주로 이제 저희는 배우 아니면은 학부모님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팔천여 분이 저희 채널을 자꾸 제가 올려치기를 하는데 칠천, 칠천구백 <laughs>
<laughs> 정확하게 하세요, 정확하게. <laughs>
네, 그렇게 함께 해주신다는 게 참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제 좋은 영상을 좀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고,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이나 제가 느끼고 깨닫는 것들, 이런 것들을 함께 하고 얘기하고 공유하고 어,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육 년 전 거 보니까 좀 지우고 싶은 영상 몇 개 있거든요. <laughs> 너무 창피해가지고 얼굴이 화끈거려서 어, 그때 그 파릇한 텐션과 삼십 대 초중반 때일 테니까 그때 그 어떠한 에너지들이나 이런 게 참 많이 부끄럽기도 한데,
안녕하세요, 정배우입니다.
부디 그냥 제 일기장, 저도 제 일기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부족한 것들도 많이 보이고 이래가지고 정답을 드리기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해답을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저만의 방법들을 제시해 드릴 수는 있는 것 같아서, 예, 제가 또 실수, 말실수를 해가지고, 예, 지금 옆에서 아내가 빵 터졌습니다. 십구 유 혹시 생각나는 학생 있어요? 명언 준비했다가 한번 꼬였거든요 지금. 네네네.
생각나는 학생이요?
예.
아, 죄송한데 되게 부정적인 게 생각나는데 어떡하죠?
진짜 별의 별 경험 많이 했거든요. 정말로 대단한 <laughs> 경험들을 많이 했는데 함께하는 사람들도 다 너무 감사하고, 어, 너무 사실은 그렇게 마음을 막 주고 이랬는데 그 친구들한테서도 마음을 받을 수 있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이번에 어떤 친구가 대학교를 갔다 그러면 그 대학에 미리 가 있는 친구한테 이번에 이런 이런 친구 가는데 좀 잘 좀 챙겨줘 라고 부탁을 하면 어 그러면 제 번호 알려주라고 하면서 제가 잘 뭐 이렇게 하겠다, 어, 이런 얘기 들으면 너무 감사하죠. 이게 뭔가 내가 앞에 뭐 조명이 어쩌니 이렇게 한 다음에 미리 들어가는 친구한테 이렇게 뒷작업 해놓는 그런 느낌이 드네. 인맥, 인맥 만들어 놓고 막 이런 느낌이 드네.
아, 이거 뒷작업은 아니 챙겨달라는 거.
아, 좀 챙겨.
<laughs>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 사실 앞에 영상 하나 찍었어요. 저 눈이 좀 풀리고 <laughs> 그리고 제 아내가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 앞에서 이거 하거든요. 그래서 십구유이자 어, 제 전 여친이자 지금 제 아내이자 <laughs> 이제는 어, 우리 아이의 엄마가 된 <laughs> 제 아내에게 너무 고맙고, 그리고 여기까지 또 함께 봐주시고 어, 들어주신 분들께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정말 좋은 일이 많으셨으면 좋겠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